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앞둔 서른 살 여자입니다. 하지만 이제 파혼을 하게 되었으니 결혼을 앞두고 있었던 여자라는 것이 더 맞는 말 같네요. 저는 얼마 전 만나고 있었던 남자친구와 파혼을 하기로 결정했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밤마다 전화가 걸려오거나 문자가 오기도 하고 집 앞으로 종종 찾아오기도 하는데 며칠 전 집 앞에 찾아온 남자친구를 보고 저희 오빠가 내려가 이야기를 나누고 난 뒤 조용히 돌려보내더니 요샌 또 잠잠하네요. 참, 저도 관계를 이런 식으로 극단적이게 정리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참 씁쓸한 마음이 큽니다. 역시 세상 일은 알다가도 모르겠나 봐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저도 사회적인 지위와 체면이 있다 보니 어디 가서 전 남자친구의 욕을 하지도 못하겠더라고요. 제 얼굴에 침을 뱉는 것과 다름없어서요. 그래서 하소연이 너무 하고 싶고 위로받고 싶고 잘했다고 격려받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편의상 남자친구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저와 남자친구는 지인의 생일을 축하하는 자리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남자친구가 그 자리에서 저를 보고 저와 함께하는 지인에게 제가 애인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물어봤고 며칠 후 카카오톡으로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처음엔 제게 이런 반구의 말도 없이 연락처를 준 지인도 준다고 해서 당사자의 허락 없이 받은 전화번호를 이용해 메시지를 보내는 남자친구, 둘 다 무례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불쾌했습니다. 그런데 지인이 제게 미안하다고 생각이 짧았다고 사과를 하면서 제가 연애를 안 하고 있으니 정말 좋은 사람이라서 욕심을 부린 것 같다고 괜찮은 사람이니 만나보라고 하는 말에 나고 있던 화도 풀리더라고요. 그래도 무례하다는 생각엔 변함이 없었는데 남자친구가 무례한 것을 알고 있지만 지금이 기회인 것 같아 실례를 무릅쓰고 연락한 것이라며 사과하길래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더라도 그렇게 대시를 해오면 그리 싫어하진 않을 것 같네요. 처음엔 부담스러운 마음도 컸지만 위트 있고 다정한 모습과 제가 마음의 준비를 끝마칠 때까지 재촉 없이 기다려주는 진중한 모습에 저도 끌리게 되었고 그렇게 저와 남자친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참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저도 그런 남자친구가 참 좋았고요. 연애를 이 년 정도 하게 되니 저희 집에서 결혼을 재촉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도 제가 결혼해서 남편을 만나게 된다면 그 사람이 제 남편이었으면 싶기도 하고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남자친구 쪽에서 결혼에 대한 언급이 없더라고요. 제 나이가 서른이 되도록 말이에요. 결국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단도직입적으로 결혼할 생각이 없냐고 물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복잡한 표정을 하더니 오늘은 피곤해서 데이트를 여기까지 하자고 했고, 그리고 이틀간 연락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남자친구 입장도 이해가 가긴 해요. 참 불쌍한 사람이거든요. 연락이 없어 전전긍긍 걱정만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할 얘기가 있다고 만나자고 이틀 뒤 연락이 왔습니다. 퇴근하자마자 불이 나게 남자친구와의 약속 장소로 갔어요. 남자친구가 술을 한 잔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술을 싫어하는 사람이었는데 예사일이 아니구나 싶어서 조용한 술집으로 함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남자친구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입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참 믿기지가 않았어요. 드라마에서 볼 법한 가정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남자친구에게 들은 얘기를 정리해보자면 일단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각자 이혼을 하셨고 그 이후 각자 재혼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남자친구의 아버지와 새어머니 사이에서 자식이 둘 있고 남자친구의 어머니와 새아버지 사이에서 자식이 하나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남자친구의 어머니와 아버지 사이에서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여동생이 태어났고요. 동복 형제와 이복 형제를 합치니 네 명의 동생이 줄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그중 절반은 아직 고등학교도 채 졸업하지 못했더라고요. 이제 초등학생을 졸업하는 아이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제게 말하기를 자기는 부모의 정을 모르고 살아왔다고 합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동생과 자신을 두고 이혼을 하시게 되면서 외할머니의 손에 길러졌다고 해요. 부모님 두 분 다 이혼을 하시고 외할머니에게 남자친구와 그 여동생을 맡기고 연락이 두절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할머니 손에 크게 되었고 당연히 양육비도 일절 받지 못해 없는 살림에 겨우겨우 자랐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남자친구가 성인이 되던 해에 외할머니마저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고 여동생과 단둘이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남자친구는 참 독하게 살았다고 해요. 수소문을 통해 어머니와 아버지를 찾게 되었고 그간에 양육비 하나 주지 못한 거 다 알고 있다고, 양육의 의무를 저버린 거라고 소송에서 권리를 찾겠다고 직접 찾아가서 난리를 치니 부모님께서 일이 커지는 것은 두려웠던 건지 각각 부담해서 남자친구와 여동생이 살 수 있는 작은 빌라를 마련해주고 이걸로 더 이상 이야기를 꺼내지 말자고 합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도 당장 여동생을 책임질 환경을 가지는 것만이 목표여서 그렇게 합의를 했다고 해요. 그렇게 남자친구는 고졸에 취업의 전선에 뛰어들었고 여동생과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남자친구의 여동생 또한 그런 헌신적인 오빠의 모습을 보고 자란 것인지 커다란 엇나감 하나 없이 바르게 잘 자라주었고 지방의 국립대 한 곳을 수석으로 졸업할 정도로 우수하게 생활했더군요. 남자친구는 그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대학을 야간으로 졸업까지 했고 계약직에서 정직원으로 채용 전환이 되는 등 자기 개발을 꾸준히 했다고 했어요. 이야기를 듣는 내내 남자친구가 걸어온 고생길이 눈에 환해 눈물이 절로 나더라고요. 저는 장하고 대견하다고 너무 멋있다고 남자친구를 위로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이런 나랑 결혼할 수 있겠어? 라고요. 나는 당신처럼 화목한 가정 속에서 자라지 않았고 자상하신 아버지와 다정하신 어머니 사랑도 몰라. 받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그렇다고 직업이 남들보다 뛰어나거나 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보다 일찍 일을 시작하고 늦게 마치고 그래. 너보다 나은 것 하나 없는 사람인데 나랑 결혼할 수 있겠어? 나는 내가 가지고 있었던 짐을 당신이랑 나누고 싶지 않아. 그리고 결혼을 하더라도 내 동생은 내가 계속 책임져야 할 텐데 그렇게 누를 끼치고 싶지가 않아. 라고 하며 눈물을 줄줄 흘리더라고요. 게다가 나는 내 여동생에게 아낌없이 사랑을 많이 주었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아니었던 것인지 모자랐던 것인지 여동생은 아직 부모님을 만나고 있고 왕래를 하고 있어. 아마 결혼 소식이 가면 우리 관계에도 참여하실 건데 내가 그걸 다 쳐낼 수 있을까? 정말 당신이랑 여동생을 제대로 지킬 수 있을까? 그리고 내게는 정말 있느니만 못한 부모지만 여동생은 나름 최소한의 지원을 받고 자라서 그런지 부모님을 놓지 못하는 것 같아. 이런 콩가루 집안에 당신을 끌어들이고 싶지 않아. 라고 말했습니다. 참 눈앞이 깜깜하더군요. 남자친구는 제게 결혼에 대한 연락을 받고 참 기뻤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자신의 모든 것을 알아도 자신을 사랑해줄까 너무 무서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을 제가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으니 가능한 빨리 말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대요. 저와 만나는 내내 말을 하려고 노력은 했지만 제가 떠날까 염려되어 말하지 못했다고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틀 동안 낳아주신 친부모님을 찾아뵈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낳아주신 사람들인데 결혼에 대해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기적이지만 프로포즈를 하며 저를 붙잡아 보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겠다고 하더군요. 왜 붙잡고 결혼하자고 그러지 않느냐고 물었더니 남자친구가 자긴 이번 생에 결혼은 무리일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결혼에 대한 언급이 나오면서 여동생은 자신이 책임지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 보고 부양의 의무를 책임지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생은 왜 여동생만 챙기냐고, 자신들이 늙어 죽으면 네 동생들 줄줄이 있는 것들도 다 챙겨줘야 되지 않겠냐고, 왜 그렇게 이기적으로 구냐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남자친구는 웃음을 터뜨렸다고 해요. 너무 어이가 없고 기가 차서 웃겼다고 하더라고요. 당신이 내가 잘하고 자리 잡는데 뭘 제대로 보태줬냐. 빌라 하나 얻어준 것도 그동안 양육의 의무를 하나도 이행하지 않아서 나랑 합의한 거 아니었냐. 그렇다고 내 여동생 학비를 대기를 했냐. 우리 생활비를 주기를 했냐. 내가 왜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동생들을 걷어야 하며 당신들의 노후를 책임져야 하는 부양의 의무를 이행해야 하는 거냐. 나한테는 여동생 하나 있다. 여동생은 당신들을 꼴의 부모라고 내내 거리고 있을지 몰라도 나는 아니다. 내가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은 건 결혼 이후엔 연을 끊을 거기 때문이다. 여동생에게도 말을 할 것이다. 그리고 여동생이 당신들과 계속 연락을 하겠다고 하면 존중할 것이다. 그런데 내 아내가 될 사람과 내가 이룬 가정 훼방 놓을 생각하지 마라. 그때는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제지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다다다 쏘아붙이고 왔다고 하더군요. 말을 듣는 내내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럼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니 전적으로 제게 결정을 맡기겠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화가 났습니다. 저한테 선택과 책임을 미루는 것처럼 느껴져서요. 그런데 그 순간 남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이런 나라도 당신이 선택해준다면 솔직히 나랑 결혼하고 나서 고생시키지 않겠다는 그런 허황된 말은 할 수 없어. 어쩌면 더 나아질 수도 있지만 더 나빠질 수도 있을 테니까. 그런데 정말 당신 마음 하나는 힘들게 하지 않을게. 그건 장담해. 부모라고 부르고 싶지 않은 그 사람들과 얽힐 일도 없도록 내가 노력할게. 근데 내가 이걸 당신한테 조르거나 떼를 쓸 문제는 아닌 것 같아. 그냥 어떤 결과가 나와도 받아들일게. 이런 나라서 정말 미안해. 저는 그 말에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말을 한 뒤 우린 그렇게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부모님과 상의를 했어요. 참고로 저희 부모님 굉장히 능력 있으십니다. 어머니는 퇴직을 하신 이후에도 부업으로 돈을 쏠쏠이 벌고 계시고 아버지도 부동산으로 돈을 잘 굴리시거든요. 저는 남들보다 좀 더 풍족한 집안에서 자란 것이 맞고 그만큼 사랑도 많이 받았습니다. 하고 싶은 일은 다 할 수 있는 환경이 준비되어 있었고 가지고 싶은 것은 가질 수 있는 집이 배경이 되어 주었죠.
하고 싶었던 취미, 공부, 어학연수와 해외여행까지 즐길 수 있는 것들도 다 즐겼어요. 부모님께 정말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부모님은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시고 아마 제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아마 오억 정도는 무난하게 지원해 주실 수 있으실 정도입니다. 저는 위로 오빠가 하나 있는데 오빠도 결혼할 적에 오억 정도 지원받았거든요. 제게도 갖게 해주신다고 해서 저도 그럴 것이라 예상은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남자친구의 이야기를 꺼내면 거센 반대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은 되었습니다. 귀하게 기른 딸내미가 그런 콩가루 집안에 시집을 간다고 하면 말리시겠거니 예상은 되더라고요. 하지만 결혼의 문제였기 때문에 부모님께 이야기를 드린다는 것이 맞다 판단을 내렸고 그 결과는 제 예상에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빠는 미쳤다고 하고 새언니는 탄식의 한숨을 내쉬고 엄마는 뒷목을 잡고 아빠는 호통을 치셨어요. 그래도 제가 울면서 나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말한 거라고요 라고 하니 가족 모두가 화를 내는 것은 멈추더라고요. 한참의 정적이 흐르고 부모님께서 남자친구를 집으로 부르라 하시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제 연락에 곧바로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남자친구가 자리에 앉자 한참 적막만 흐르다가 저희 오빠가 먼저 입을 떼더군요. 우리 동생이랑 만난 지 이 년 되었다고 했던가? 네, 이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 동생이란 결혼할 생각이 있긴 하고? 그게... 말을 차마 제대로 잇지 못하는 남자친구를 보더니 아빠가 말씀을 시작했어요. 우리 막내, 우리가 정말 애지중지 키웠어. 조산으로 남들보다 한 달 일찍 세상에 먼저 나와서인지 갓난아이였을 때부터 항상 아팠고 그 작은 팔에 링거바늘 자국이 날 때면 가슴이 미어졌네. 그래서 우리 딸 남부럽지 않게 키웠어. 하고 싶다는 어학연수, 해외여행, 공부, 원하는 것은 다 해주고 싶어서 지원해 주었고 하고 싶은 것 또한 모두 경험해보라고 군말 없이 지원했네. 가지고 싶단 것도 다 해주면서 키웠는데도 버릇없이 자라주지 않고 아주 바르고 잘 자라 자랑스러운 딸이야. 네, 알고 있습니다, 아버님. 오늘 우리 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네 시댁이 두 집이라지? 따지자면 그렇습니다. 여덟 살 어린 동생도 부양을 해야 한다고? 네. 그럼 자네는 우리 딸이랑 동갑이라고 들었는데 그럼 돈은 얼마나 모았나? 아, 지금 사천만 원 정도 모았습니다.
지금 자네가 생각해도 자네가 너무 기울지 않나? 결혼은 집안과 집안의 만남이네. 물론 자네가 그런 어려운 환경에서 잘 자라고 책임감 있게 동생을 책임진 것은 장하고 대견해. 아주 훌륭한 사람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그런데 그건 남일 때의 이야기네. 자네를 내가 남으로 봤을 때 대견한 거지. 그런 집안을 가지고 있는 자네에게 우리 딸? 결혼 절대 못 시키네. 세상 어느 부모가 콩가루 집안인 것도 모자라서 애를 가지기 전에 부양할 가족이 먼저 있는 가정을 만드는 것에 찬성을 한다는 말인가? 그래, 다 필요 없고 결혼을 했다고 치자고 그럼. 그럼 정확하게 자네 부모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나? 자네 여동생은 부모님과 왕래를 하고 있다고 하던데 우리 딸한테 피해가 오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냐고. 그리고 우리 딸이 번 돈으로 자네 여동생을 양육해야 한다고 생각하나? 결혼하고 나면 자네 여동생은 나가서 사는 건가 데리고 사는 건가? 그리고 집은 어떻게 구할 건가? 그리고 앞으로의 생활은 어떻게 할 것이고 미래를 어떻게 꾸려나갈 것이며 우리 딸과 이룰 가정은 어떤 가정으로 만들고 싶은 건가? 내가 보기엔 자네는 지금 미래를 대비하는 것은 하지도 못하고 현재를 아득바득 버티고 있는 걸로도 벅찬 사람이네. 자네는 결혼에 관련된 내 질문에 제대로 된 대답을 단 하나도 하지 못했어. 그런데 무슨 결혼을 하겠단 말인가? 내 눈엔 자네가 처가에 기대어 편히 살아보려는 수작으로밖에 안 보이네. 당장 우리 딸에게 피해를 하나도 주지 않겠다고 못을 박아도 마음이 흔들릴까 말까인데 벙어리처럼 입을 꼭 다물고 있는 자네를 뭘 믿고 우리가 귀한 딸을 내줘야 하는 건가? 조용히 헤어져줬으면 좋겠네. 우리 딸이 마음이 약하고 어려서 못 꺼낼 것 같아 이렇게 불렀네. 남자친구는 아버지의 말씀이 끝나고 나서도 제대로 된 대꾸도 못하고 그저 실례가 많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말만 내뱉은 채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참 그 뒷모습을 보고 있으니 초라하게 보여 가슴이 아프더군요. 그리고 꼭 그렇게까지 말을 해야 했나 싶은 아빠가 당시에는 너무 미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구체적인 미래의 계획도 세우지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뭘 믿고 결혼을 하려고 했던 것인지 의아하네요. 저와 남자친구는 그렇게 헤어졌습니다. 사실 여전히 남자친구를 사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도 속물은 속물인가 봅니다.
저는 제가 남자친구의 모든 면들을 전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었는데 막상 모든 사정을 알게 되니 감당할 자신이 사라지더군요. 처음엔 아빠가 곧이곧대로 말씀하신 것에 제가 상처를 받고 미워지기도 했습니다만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그냥 아빠 등 뒤에 숨어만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남자친구의 모든 면을 사랑한 줄 알았는데 그저 화목한 가정에서 자랐을 거라고 생각했던 남자친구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좋은 기억이 많은 남자친구라 잊는 것은 많이 힘들겠지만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고 어려움을 감당하면서까지 결혼해서 잘 살 자신은 없더군요. 이기적이라면 이기적인 것이고 재고 따진 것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긴 하네요. 여기까지가 제 파혼을 하게 된 이유였습니다. 많은 생각이 들게 되는 요즘이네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속물적이란 쓴소리든 힘내라는 격려든 뭐든 듣고 싶네요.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